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특별한 걸 한번 들여다볼 건데요. 바로 베트남 학생들의 교과서입니다. 그냥 평범한 교과서 몇 페이지인데 이 안에 어떤 세상이 담겨 있는지 저랑 같이 한번 파헤쳐 볼까요?
자, 본격적으로 보기 전에 제가 질문 하나만 던져볼게요. 여러분, 학생들 교과서 한 권이요. 그 나라의 문화나 가치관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걸 알려줄 수 있을까요? 아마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훨씬 더 깊은 이야기가 숨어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생각보다 훨씬 많을 겁니다. 지금 보시는 이 평범해 보이는 페이지들 속에 사실은 그 사회가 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그 가치들이 고스란히 숨겨져 있거든요. 자, 저와 함께 한번 찾아보시죠. 자, 첫 번째는 바로 수학입니다. 수학. 어느 나라에나 있는 가장 보편적인 과목이잖아요. 과연 베트남의 수학 교과서는 현실의 문제를 어떻게 숫자로 풀어내는지, 그리고 그걸 또 어떻게 추상적인 원리랑 연결시키는지 한번 따라가 보죠.
보세요. 수업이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예시로 시작해요. 한 공장에서 하루에 160만 1,400개의 마스크를 생산한다. 바로 이 문제거든요. 이런 식으로 추상적인 개념을 우리 실생활이랑 관련된, 그것도 아주 시의적절한 예시로 풀어주니까 뭐랄까, 배우는 내용이 확 와닿게 되는 거죠.
여기 교과서를 보면 곱셈 과정을 정말 하나하나 단계별로 나눠서 설명하고 있어요. 이건 그냥 답만 구해라, 이게 아닌 거죠. 어떤 논리적인 순서에 따라서 문제를 풀어야 하는지 그 과정 자체를 굉장히 중요하게 가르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요. 정답을 맞히는 게 아니에요. 이 모든 계산 과정이 도대체 어떤 수학적 원리에 따라서 이렇게 되는 건지 그 왜를 이해하는 것. 이게 훨씬 더 핵심적인 목표라는 거죠. 자, 그리고 그 왜를 설명하기 위해서 교과서가 이런 방법을 씁니다. 여기 보세요. 귀여운 웃는 얼굴 그림이나 블록 같은 걸 사용하잖아요. 이런 시각 자료를 통해서 곱하는 순서를 바꿔도 결과는 똑같다는 핵심 원리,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교환 법칙이나 결합 법칙 같은 것들을 아이들이 딱 보면 바로 알 수 있도록 직관적으로 이해하게 도와주는 거예요.
결국 마스크 공장이라는 아주 구체적인 예시에서 출발해서 최종적으로는 A 곱하기 B는 B 곱하기 A와 같다는 추상적인 수학 법칙까지 아주 자연스럽게 개념을 확장시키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숫자의 논리를 한번 봤고요. 이제는 언어의 세계로 넘어가 볼까요? 베트남어 교과서인데요. 이게 단순히 문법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어떻게 문화적인 가치를 담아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교과서에 나오는 인물이 누구냐면요. 18세기에 아주 존경받았던 의사 하이텅 란 온이라는 분입니다. 학생들은 이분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자연스럽게 연민이나 헌신 같은 사회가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들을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언어 수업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정체성을 배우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페이지 구성이 진짜 흥미롭지 않아요? 왼쪽을 보면 이야기 내용을 묻는 질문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문법 연습 문제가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야기의 의미를 이해하는 거랑 문장의 구조를 파악하는 걸 따로따로가 아니라 동시에 가르친다는 거예요. 굉장히 통합적인 방식이죠.
자, 다음은 영어 시간입니다. 근데 이번에는요, 교과서만 볼 게 아니라 학생이 직접 쓴 노트도 같이 엿보려고 해요. 잘 짜인 교과서랑 학생의 노력이 꾹꾹 눌러 담긴 이 노트, 둘 사이에 어떤 차이가 있을지 한번 보시죠.
바로 이겁니다. 이 차이. 왼쪽에 인쇄된 교과서는 딱 봐도 공식적이고 체계적으로 구조화되어 있죠. 그런데 오른쪽 손글씨 노트를 보세요. 훨씬 더 실용적이고 어떻게든 외우려는 암기 중심의 흔적이 보입니다. 이 두 개를 이렇게 나란히 놓고 보니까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 아주 깔끔한 교과서 페이지랑은 다르게 이 빽빽하게 채워진 영어 문법 노트에서는 이 학생의 개인적인 노력이 정말 고스란히 느껴지는 것 같아요.
노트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In, on, at 같은 전치사들이 가득해요. 이게 사실 가장 기본이면서도 저희 같은 외국인 학습자들이 제일 헷갈려하는 부분이잖아요. 이걸 보면 아, 이 학생이 영어를 그냥 시험 과목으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사용하기 위한 도구로 여기고 있구나 하는 걸 엿볼 수 있죠.
자, 지금까지 수학, 베트남어, 그리고 영어 교과서까지 차례대로 살펴봤습니다. 이제 이 조각들을 한번 싹 모아서 베트남 교육이 그리고 있는 큰 그림이 대체 뭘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죠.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수학을 통해서는 실용적인 논리를, 베트남어를 통해서는 문화적 정체성을, 그리고 영어를 통해서는 세계와의 연결을 가르치고 있었던 거예요. 이 세 과목이 다 같이 어우러져서 결국 실용성, 문화유산, 그리고 글로벌 역량, 이 세 가지를 모두 중요하게 생각하는 하나의 완성된 교육과정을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 네, 바로 논리, 정체성, 그리고 연결. 이 세 가지가 우리가 오늘 교과서 몇 페이지를 통해서 발견한 핵심 키워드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오늘 베트남 학생의 교과서를 통해서 교육이 어떤 가치를 담고 있는지 살짝 엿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지금 여러분의 책상 위에 있는 혹은 기억 속에 남아있는 여러분의 학창시절 교과서와 노트는 과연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사는 이 사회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혹시 오래된 교과서처럼 정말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인생에 꼭 필요한 기술을 발견해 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바로 그 낡은 책장 속에서 우리 모두의 여행에 힘이 되어줄 만한 만능 도구 상자를 함께 찾아 떠나보려고 합니다.
낯선 도시에 처음 발을 디뎠을 때 그 기분 다들 기억나시죠? 모든 게 새롭고 어디부터 가야 할지 막막한데 동시에 막 가슴이 뛰잖아요. 바로 그 순간 우리에게 정말 절실하게 필요한 게 뭘까요? 네, 바로 지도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말이죠. 그 해답이 저 복잡한 거리 풍경이 아니라 바로 이런 낡은 교과서 페이지 안에 숨어 있다고 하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언뜻 보기엔 단순해 보이는 이 그림과 수식 속에 세상을 탐험하는 놀라운 비밀이 담겨 있거든요.
맞습니다. 바로 지금부터 우리는 이 페이지들 속에서 모든 탐험가에게 꼭 필요한 핵심 도구 세 가지를 꺼내볼 겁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죠.
자, 그럼 첫 번째 도구부터 만나볼까요? 바로 유연한 사고입니다. 놀랍게도 말이죠. 이 능력은 아주 기본적인 수학 개념에서부터 시작돼요.
3 곱하기 4는 4 곱하기 3과 같다. 이거 다들 기억나시죠? 곱셈의 교환 법칙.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점은요. 이게 단순히 수학 공식을 넘어서 세상을 보는 하나의 방식이라는 겁니다.
아주 명확하죠. 뭘 먼저 하든 순서를 바꿔도 본질, 그러니까 결과값은 그대로라는 것. 바로 이 원리가 우리 첫 번째 도구의 핵심입니다.
우리 여행 계획 짤 때를 한번 떠올려 볼까요? 박물관에 먼저 갔다가 커피를 마시든 아니면 커피를 먼저 마시고 박물관에 가든 결국 우리가 하려던 것 두 가지는 다 하게 되는 거죠. 목적지에 가는 길이 꼭 하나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게 바로 이 원리가 가진 진짜 힘입니다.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겼을 때 계획의 순서를 과감하게 바꿀 수 있는 유연함. 이것이야말로 훌륭한 여행자를 만드는 첫 번째 조건이죠.
자, 이렇게 여행을 유연하게 즐겼다면 이제 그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눠야 하지 않겠어요? 다음 도구로 넘어가서 이게 어떻게 근사한 이야기를 만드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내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예요. 여기 이 베트남어 교과서 좀 보세요. 마치 퍼즐 조각처럼 한 문단을 구성하는 세 가지 핵심 요소를 보여주고 있어요. 시작, 전개, 그리고 결론. 이건 그냥 글쓰기 규칙이 아니에요. 어떤 이야기든 듣는 사람을 확 사로잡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강력한 구조죠.
이걸 사랑하는 사람에게 여행 엽서를 쓰는 과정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먼저 나 여기 잘 도착했어 라며 어디에 있는지 알려주고 이게 시작이죠. 그리고 뭘 보고 뭘 느꼈는지 생생하게 묘사하고 이게 전개. 마지막으로 보고 싶다 같은 짧은 안부나 감상을 남기는 거죠. 이게 바로 결론입니다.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구조가 없으면 아무리 흥미진진한 모험이라도 그냥 뒤죽박죽된 정보의 나열, 뭐랄까 소음처럼 들릴 수 있어요. 하지만 이 구조를 딱 따르면 듣는 사람은 당신의 여행에 함께 참여하는 것 같은 생생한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자, 드디어 우리 toolkit을 완성할 세 번째이자 마지막 도구입니다. 이 도구는 우리가 주변 세상을 정말 놀랍도록 정확하게 묘사하고 또 길을 찾는 데 엄청난 도움을 줄 거예요.
바로 전치사인데요. 위에, 아래에, 사이에 같은 이런 작은 단어들 있잖아요. 이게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마 우린 맨날 길을 잃을 거예요. 위치를 설명할 수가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이 단어들이야말로 우리 입에 장착된 개인용 GPS 같은 겁니다. 여기 이 손글씨 한번 보세요. 기차는 집들 사이에 있다. 사이에라는 이 단어 하나가 지금 여러분 머릿속에 기차 위치를 딱 그려주잖아요. 그죠? 이게 바로 언어 GPS의 힘입니다.
자, 한번 같이 해볼까요? 햄스터는 의자 위에, 연필은 탁자 아래에, 책들은 창문 앞에, 차는 집 옆에. 이런 간단한 단어들이 세상을 얼마나 명확하게 만들어주는지 확 느껴지시죠? 낯선 곳에서 길을 묻거나 친구에게 맛집을 설명할 때 이 GPS는 정말 필수적이죠.
자, 이제 우리가 먼지 쌓인 책장에서 꺼내온 도구들을 한번 쫙 모아볼까요? 이 toolkit이 모든 탐험가에게 어떻게 날개가 되어주는지 한번 보시죠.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처하는 지혜, 바로 유연한 사고, 내 소중한 경험을 생생하게 나누는 기술, 이야기 만들기, 그리고 세상을 정확하게 탐색하고 묘사하는 나침반, 언어 GPS. 이 세 가지가 바로 여러분의 든든한 toolkit이 되어줄 겁니다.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배웠던 것들, 그거 그냥 시험 보고 잊어버리라고 배운 게 아니에요. 시대를 뛰어넘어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 여러분이 떠나는 모든 모험에 꼭 필요한 정말 강력한 도구들이라는 거죠. 자, 이제 여러분께 한번 여쭤볼게요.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매일 마주하는 출근길, 주말의 나들이, 혹은 친구와의 대화 속에 숨겨진 또 다른 수업은 무엇일까요? 어쩌면 가장 위대한 발견은 바로 우리 주변에 가장 익숙한 곳에 있을지도 모릅니다.